네, 오늘은 우리 저 민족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짧게나마 에, 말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예, 많이 들어봤겠지만 요즘 틱톡이나 위챗에서 동포들이 그 아주 많이 그리고 흥미롭게 에, 다운로드하는 동영상이 있는데 바로 조선민족이라는 노래입니다.
백두의 산줄기 두만강 물결, 세월이 흘러도 이어온 피줄, 멀리 흩어져도 가슴은 하나. 우리는 조선민족 영원한 뿌리. 우리는 조선민족이다. 하나로 이어진 한민족이다. 어디에 살아도 마음은 함께.
어, 어, 가사도 좋고 그 동영상 <clears throat> 뮤직비디오를 만든 것도 예, 대한민국의 엠지 시대를 에, 넣은 두 주인공인데요. 또 여성 보컬은 저 한복을 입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아주 그 보편화되게 한복이란 말을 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이 복장이다, 그런 뜻이겠죠. 우리가 한복, 또 한식, 그리고 음, 한국에서는 우리 민족을 한민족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우리가 <clears throat> 남북, 예, 남북 한으로 갈라져 있기 때문에 조선민족이라고 하는 게 과연 맞는지 여기에 대해서 제 의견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어찌 보면 조선민족이라고 해도 되는데, 조선민족이라는 거는 북한, 즉 조선에서 사용하는 예, 단어고, 대한민국에서는 한민족이라고 하는 것이 정확한 것입니다. 그럼 우리 <clears throat> 중국에 있는 조선족 동포들은 어떻게 부르는 것이 정확할까요? 아, 조선이라는 것은 옛날 고조선 때 그런 나라가 있었고, 음, 천삼백구십이 년에 이성계가 이조를 건립하면서 국호를 조선하고 화령이라고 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달라고 명나라에 의뢰했습니다. 그래서 주원장이 <clears throat> 그 둘 중에서 고조선도 있었고 그 역사를 이어오는 아, 그런 나라가 <clears throat> 품위도 있고 해서 조선이라는 국호를 쓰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조선이라는 나라가 생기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 조선 민족으로 불리기도 했는데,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크게 민족이라는 그 개념이 크게 강하지 않았고, 어, 제가 어렸을 적까지만 해도 조선 사람, 조선인으로 불렸습니다. 다 우리가 그 같은 민족이라는 뜻으로 되었는데, 천팔백구십칠 년에 고종 황제가 대한제국이라는 국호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천삼백구십이 년부터 천팔백 <clears throat> 약 오백 년간 조선이라는 역사는 끝나게 되는 거죠. 그 이후로는 조선이라는 나라는 없어지고 대한제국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천구백십 년에 한일 합병하면서 대한제국이란 나라도 없어지는 겁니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삼일에 상해 임시정부가 에, 수립되면서부터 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음, 그 임시정부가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음, 일본이 투항하고 대한민국이 정식으로 건립되어 유엔에서도 승인한 유일한 나라가 대한민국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음, 약 이십 일 뒤인 구월 구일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 건립되죠. 즉 북한이 그때 건립되었지만 유엔의 승인을 받지 못했습니다. 또 상해 임시정부 시절 대통령으로 있었던 이승만 대통령, 또 음, 신채호, 김구 등 주요 그 요인들이 다 대한민국이라는 에, 나라에서 또 중요한 직책을 다 맡았습니다. 그런, 그런 의미에서 보면 아, 대한민국은 정통성도 있고 또 서, 어, 수도도 서울로 정하면서 그 조선에서 이어온 그 전통을 계속 잇는다는 의미에서 아주 의미가 깊었습니다. 어찌 보면 대한민국은 <clears throat> 역대 조선을 계승한 정통성이 있는 나라라고 볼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런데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면서 <clears throat> 조선과 중국이 더 가까워졌고 대한민국은 미국하고 더 동맹을 맺게 되는 겁니다.
아버지 어머니 꿈을 지켜서 세상을 향하여 힘차게 간다. 우리는 조선민족 변치 않는 혼.
우리는 조선민족이다. 하나로 이어진 한민족이다. 어디에 살아도 마음은 함께 노래로 외친다 우리는.
조선에서는 에, 조선민족으로 부르고 대한민국에서는 예, 한민족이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어, 한국에 온 지 이십오 년 되었고 지금은 에, 국적이 중국으로 되어 있지만은 이십오 년 동안 살면서 어, 조선, 즉 북한에 대해서 에, 김정일과 김정은 에, 통치를 지켜보면서 아, 북한에서 이렇게 에, 세습적으로 내려오면서 백성들이 굶어 죽게 만드는 저거는 아니다. 또 대한민국에서는 에, 김대중 대통령으로부터 이재명 대통령까지 여덟 명이 대통령 시대를 거치면서 그 기간 많은 굴곡적인 사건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민주주의라는 아주 튼튼한 보루가 있기 때문에 또 그런 국민들이 있기 때문에 아주 튼튼하게 또 그리고 아주 건강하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아, 잘 지켜져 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중국에서 태어났지만 당시 제가 태어났을 적까지만 해도 북한이라는 나라는 아주 친근하게 그리고 아주 정이 넘치고 혈육처럼 가깝게 느껴졌지만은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는 대한민국이 더 마음으로 더 가깝게 느껴지고 더 정이 가는 나라로 또 고국으로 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 조선민족이라는 노래는 북한식 표현이다. 또 중국에는 엠지시대가 만든 노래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중국에 있는 조선족 동포들은 우리 민족을 논할 때는 조선민족이 아닌 한민족으로 표현해 줬으면 좋겠다. 그게 제 바람이고요. 또 지금 이 순간까지 이런 음, 모순적인 표현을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꼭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올리게 된 것입니다. 아, 많은 동포들이 이 동영상을 보셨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한민족이다. 비록 에, 조선민족이라고 우리 음, 동포들을 대, 네, 대표해서 또 많은 그 공감되고 에, 또 단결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지만은 앞으로는 조선민족보다 한민족으로 불리는 그런 노래들이 또 재밌는 노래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백두의 산줄기 두만강 물결, 세월이 흘러도 이어온 피줄, 멀리 흩어져도 가슴은 하나. 우리는 조선민족 영원한 뿌리. 우리는 조선민족이다. 하나로 이어진 한민족이다. 어디에 살아도 마음은 함께 노래로 외친다 우리 이름.
고향 고향의 하늘에 별빛은 빛나. 아버지 어머니 꿈을 지켜서 세상을 향하여 힘차게 간다. 우리는 조선민족 시한부번.
우리는 조선민족이다. 하나로 이어진 한민족이다. 어디에 살아도 마음은 함께 노래로 외친다. 우리 이름. 바람아 전해라 우리의 뜻을, 강산아 기억해 우리의 약속.
손잡고 일어나 내일을 향해 민족의 노래 울려 퍼진다.
우리는 조선민족이다. 하나로 이어진 한민족이다. 세상 끝까지도 영원히 함께 빛나는 이름 조선민족.